오늘은 산에 취 끊으러 왔거든요. 취나물 해서 많이 먹잖아요. 맨 처음에는 이게 취인지 몰랐어요. 근데 여기 동네에 사시는 할머니가 머위가 올라오면은 칡도 같이 올라온다고 시기가 비슷하대요.
취.
취, 이게 머위하고 취하고 같이 올라오는 시기가 비슷해서 찾아봤더니 진짜로 이렇게 취가 많이 있어요.
응.
산에 진짜 많다더니 할머니 많이 맞았어요. 지금 이게 취 나물로 해서 드시잖아요. 이거 또 효능이 있거든요. 한번 효능 좀 말씀해 주시죠.
취는 종류가 엄청 많거든.
음.
그 중에 나물취, 곰취, 미역취, 개미취, 수리취 등등 있는데 가장 익숙하고 많이 먹는 나물 중에 하나가 어, 이 참취야.
참치.
음, 이거 참취.
동원 참치는 아니에요. 그냥 참치.
음, 동원 참치는 아니에요.
자,
참치예요, 참치.
이렇게 보면 아리가 빨가더라고.
음.
이렇게 빨개.
음. 그리고 이 참치는 전국에서 또 자연적으로도 나지만 가장 많이 재배도 한대.
향기 아주 좋아.
농장 같은 데서 사람들이 또 취마늘을, 취나물을 좋아하거든.
어, 나도 좋아해.
음.
이게 쌉쌀하면서 좋아해.
나물로 인기가 좋아. 이게는 시설 재배는 제외하고는, 그게 농장에서 재배한 거 제외하고는 이때 아니면 먹으면 안 돼.
아, 이때 먹으면 안 된다고. 봄에.
이때 아니면. 이게 초봄에 많이 채취해서 먹어야 돼.
음,
지금. 이게 지금 산에 난 것이니까 지금 먹은 건 괜찮은데 농장에서 재배한 거는 언제든지 먹어도 되는데 우린 자연산이니까.
음. 아, 이
이 취에는 식이섬유하고 단백질, 칼슘, 비타민이 엄청 많대. 그리고 이 참치는 통증을 완화하는 효과가 있어. 두통의 그 두통의 진통도 완화시켜주고 항암 효과에도 좋고 혈액을 응고하는 효과도 있고 혈관 및 혈액순환을 돕고 피의 응축을 막아 심혈, 심혈관 질환에 도움도 되고 그리고 비타민도 많고 풍부해가지고 빈혈을 완화시켜주고 철분 성분도 있어가지고 몸의 활력도 도와주고 또 간을 정화하는 이담 작용도 있고 간의 피로도 풀어주고 칼슘 함량이 높아서 이게 나트륨 배출을 잘한대. 그래서 부종도 없애주고 피로도 풀어주고 변비 예방도 좋고 피부의 미용도 좋고.
바가지가 있어.
음.
이건 채취는 사월 말에서 오월 초순경이 가장 맛있어.
지금이 사월 중순이지, 이제 초, 초라 다름없지, 지금.
응. 너무 늦게 채취해서 먹으면 억세서 맛이 없대.
어, 어, 나 이거 먹었는데 엄청 부드럽더라고.
응.
어제 조금 해서 먹었는데 부드럽더라고.
응. 이게 지금 노지잖아. 노지라고 하잖아.
그렇죠.
자연산. 이 노지 재배의 경우는 사월 중순부터 수확하고 사월 말 오월 초에 채취하는 것이 좋아.
그래서 아직 지금 이게 다 큰 게 아니고 지금 자라.
음, 음.
좀 작아.
그쯤 먹어야 제일 맛있고 좋대.
아, 그럼 지금 채취하는 게 아니라 좀 이따가 채취해야 되겠구만.
아니야, 지금도 괜찮아.
저도 괜찮아?
큰 것은 엄청 크잖아.
그래, 큰 것은 많이 크지.
음.
자, 그럼 잘 자란 것은 놔두고 큰 것만 일단 해서 먹으면 되지 뭐. 이것도 여기 원추리도 있네. 여기 원추리는 나물하고 국으로도 먹는 원추리. 꼭 풀같이 생겼는데 이게 원추리입니다.
그리고 이거 뿌리는 또 차로 만들어서 먹는다네?
아, 물론 뿌리는 안 캐봤는데.
응.
아, 뿌리도 또 차로 마시구나 이걸.
응. 말린 것을 십오 그램에서 삼십 그램을 어, 물 이 리터에 넣고 두 시간 정도 끓여서 하루에 삼, 사 일 먹어도 되고, 가루로 만들어서 어, 저기 뭐냐, 외용, 외용할 때 있지, 그 피부 같은데 가루로 만들어서 먹어도 되고, 이거, 이거 찌, 찌어가지고 상처난 피부 있지.
음.
근데 어제 그 자기 그 버섯 캘 때 그거 찌어갖고 이거 붙여주면 괜찮대.
어. 아, 맞, 맞춘데. 아, 되겠구나.
응.
취나물을 모르는 사람들은 이게, 이게 가시같이 이게 까칠까칠한데, 여기 뿌리를 보면, 이, 이게 줄기를 보면은 줄기가 빼서 보여줘야지.
응. 음. 그리고 이거는 통증을 멈추게 하는 게 좋아. 혈액순환 잘 되게 하고.
이렇게 좀 빠-, 빨개, 빨개.
음. 그리고 자기가 먹으면 좋겠다.
이렇게 빨간 기계예요.
근육과 뼈가 쑤시고 아픈 근골 통증, 두통, 요통, 장염, 복통, 타박상에 좋대. 뱀에 물린 데도 좋고.
음. 잘 봐놨다가 이게 산에서 취를 발견하면은 꼭 채취를 해서 나물로 드세요. 몸에도 좋답니다.
맛있어요.
자, 여기까지 알아보았습니다.